뉴저지 주내 식당들의 실내 영업이 마침내 재개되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뉴욕을 직접 거론하며 재정 지원 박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뉴저지 한인 변호사가 사기죄로 연방 검찰에 전격 체포되었습니다. 뉴욕주에서 흑인 복면 질식사로 경찰 일곱 명이 정직당했습니다. 퀸즈에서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백십오 경찰서 주최로 푸드 드라이브 행사가 열렸습니다. 연방정부가 이민자를 상대로 생체 정보 수집을 확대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여교수가 자신이 원래 백인이지만 오랜 기간 흑인인 척을 해왔다고 고백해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앤서니 파우치 소장은 시월 백신 접종이 쉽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이웃에게 희망을 주는 은행, 뉴 밀레니엄 뱅크. 뉴 밀레니엄 뱅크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 나인 이창원입니다. 구월 사일 KBTV News 나인 첫 번째 소식입니다. 뉴저지 주내 식당들의 실내 영업이 마침내 재개됐습니다. 실내 영업 허용 조치는 결혼식, 연회장 등과 같은 시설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필 머피 뉴저지 주지사에 따르면 실내 식사 고객은 최대 수용 인원의 이십오 퍼센트 이하만 받아야 하고 테이블 간 최소 육 피트 이상 떨어져야 하는 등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단체 고객의 경우 가족을 제외하고는 그룹당 최대 여덟 명까지만 허용됩니다. 또 뷔페나 샐러드바 등 고객이 직접 음식을 담아서 가져오는 행위는 금지됩니다. 이와 관련해 고객은 음식이 나오기 전까지는 마스크를 계속 착용해야 하고 반드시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만 음식을 주문할 수 있습니다. 식당들은 환기가 충분히 될 수 있게 창문을 열어둬야 하고 에어컨도 켜야 합니다. 모든 직원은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며 메뉴판과 의자 테이블 등은 철저히 소독돼야 합니다. 뉴저지 식당의 실내 영업은 코로나십구 사태가 시작된 지난 삼월 중순부터 오 개월 이상 중단돼 왔으나 최근 뉴저지 내 코로나십구 감염률과 전염률이 안정되면서 마침내 재개가 허용됐습니다.
뉴저지 팰리세이즈 파크 한인타운에서도 이 같은 소식을 반가워하며 식당 실내 영업을 재개했습니다.
상당히 지금 기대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그 코로나로 인해서 to go만 하다가 또 아웃 dining 하다가 지금 이제 오늘부터 이제 dining in을 할 수가 있는데 그동안 일하지 못했던 직원들도 나와서 함께 일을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죠. 예. 너무 반갑기도 하지만 또 앞으로 걱정되는 것이 지금의 날씨는 뭐 안에서나 밖에서나 드실 수 있지만 추워지게 되면 밖에서는 이제 사실 손님들이 그 식사하시기에 좀 불편한 상황이 되기 때문에.
It feels good. It feels like a, back to a little bit of a sense of nor- normalcy.
한편 뉴저지 코로나십구 감염률이 최근 이틀 동안 또다시 약간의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이 같은 조치가 바이러스 확산에 영향을 끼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뉴욕을 직접 거론하며 재정 지원 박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김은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뉴욕시 등을 직접 거론하며 인종차별 항의 시위 등 폭력 사태가 벌어지는 도시들의 연방정부 자금 지원을 삭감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백악관 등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뉴욕시를 포함해 포틀랜드, 워싱턴 디씨, 시애틀 등을 언급하며 스스로 무법지대로 전락하려는 도시에 연방자금 지원을 허용하지 않을 것이라면서 무정부, 폭력, 파괴를 허용하는 주 로컬 정부에 대한 자금 지원 검토라는 제목의 오 페이지 분량의 행정지침에 서명했습니다. 지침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폭력 시위가 벌어지는 지역에 법이 정한 한도 내에서 연방 예산을 제한하거나 불이익을 줄 수 있는 방안을 삼십 일 안에 마련해 각 기관에 전달하라고 러셀 보트 백악관 예산관리국 국장에게 지시했습니다. 윌리엄 바 법무장관에게는 십사 일 안에 폭력과 재산 파괴가 벌어지도록 방치하고 이를 회복하기 위한 조치를 내놓지 않아 무정부 상태가 된 지역 목록을 작성하도록 요구했습니다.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자 앤드류 쿠오모 뉴욕주지사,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 등 지역 정치인들의 반발이 이어졌습니다. 쿠오모 주지사는 트위터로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십구 회복을 위해 각 주와 도시들이 반드시 받아야 하는 연방 예산을 중단하려 한다며 트럼프 대통령은 왕이 아니고 뉴욕시에 대한 예산을 끊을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드블라지오 시장은 코로나십구 일 일 브리핑에서 코로나십구 사태 위기 속에서 뉴욕시를 지탱하고 있는 연방 자금 지원을 끊으려 한다면 법정에서 만나게 될 것이라며 법적 대응에 나설 것을 암시했습니다. 또 지난 사월 피난처 도시에 대한 연방 자금 지원 보류 조치에 대한 연방 항소법원 판결을 언급하며 다시 한번 법정에서 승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로 쿠오모 주지사의 꼭두각시인 뉴욕주 검찰은 코로나십구 사태 속 무능한 대처로 나타난 요양원 사망자 스캔들을 조사해야 한다며 최소 일만 일천 명이 사망했다며 맞받아쳤습니다. 한편 데일리 뉴스는 트럼프 행정부의 연방자금 지원 중단으로 뉴욕시의 대중교통과 학교의 위생관리에 위기가 올 수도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뉴저지의 사십 대 한인 변호사가 유령 회사를 만들어 불법으로 구백만 달러 규모의 급여보호 프로그램인 피피피 대출을 받은 뒤 고급 주택을 사고 주식 투자를 한 혐의로 연방검찰에 전격 체포됐습니다. 최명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뉴저지 연방검찰은 뉴저지 클립사이드 팍에 거주하는 변호사 최모 씨를 금융사기 세 건 및 돈세탁 한 건 등의 혐의로 삼 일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최 씨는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들을 운영하는 것처럼 허위 서류를 만들어 지난 사월 삼일과 십일, 이십삼일에 걸쳐 총 세 건의 피피피 대출을 신청한 혐의가 있다며 피피피 대출을 받기 위해 최 씨는 직원 수백 명을 고용하고 있는 것처럼 허위 서류를 만들었고 은행 거래 및 세금 납부 기록, 신분증 등을 조작한 혐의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최 씨는 허위 서류를 바탕으로 세 개 금융기관에서 각각 약 삼백만 달러씩 총 구백만 달러의 피피피 대출을 받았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최 씨는 피피피를 통해 받은 대출금을 크레스킬에 있는 백만 달러 규모의 주택 구입과 삼만 달러의 리모델링 비용에 쓰는 한편 수백만 달러를 사용해 아내 명의로 주식 투자를 한 혐의도 있습니다. 검찰은 연방정부 예산으로 운영된 피피피 대출 프로그램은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타격을 입은 중소기업들을 위해 지원하기 위한 것으로 직원 고용 유지와 기업 운영비 용도로 사용한 금액은 감면해주는 혜택이 제공되는데 최 씨는 허위 서류로 구백만 달러의 지원금을 받아 개인 용도로 쓰는 사기 행각을 벌인 혐의가 있다고 적시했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최 씨의 인정신문은 화상으로 이뤄졌습니다. 한편 연방하원감독위원회 산하 코로나십구 위기 관련 소위원회가 제출한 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피피피 대출 가운데 총 이만 이천여 건이 부당 지급 및 규정 미비 등의 문제를 안고 있었던 것으로 나타났으며 액수로는 총 사십삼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KBTV 뉴스 최명진입니다.
뉴욕주 로체스터 카운티에서 또 다시 흑인 복면 질식사 사건이 발생해 이에 관련된 경찰관 일곱 명이 정직 처분됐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징계는 사건이 발생한 지 오 개월 후에 공개돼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김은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Get on the ground. Get on the ground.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러블리 워런 로체스터 시장은 지난 삼월 이십삼일 로체스터 경찰이 데니얼 프루드라는 사십일 세 남성을 체포하는 과정에서 얼굴에 복면을 씌웠다가 그를 숨지게 했다며 이 사건과 관련된 경찰관 일곱 명을 징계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사건 당일 오전 세 시경 정신질환자인 프루드가 항정신성 약품에 취한 채 벌거벗고 밖에서 뛰어다닌다는 신고를 받았습니다. 프루드는 자신이 코로나십구에 걸렸다고 외치며 땅에 침을 뱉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은 그의 머리에 두건을 씌워 침이 튀는 것을 막았습니다. 프루드가 일어나려 하자 경찰은 그를 가슴이 아래로 향하도록 눕히고 얼굴을 바닥 쪽으로 눌렀습니다.
얼마 후 프루드의 숨이 멈췄고 병원에 이송됐으나 칠 일 후에 숨졌습니다. 경찰이 그의 얼굴을 누르고 있던 시간은 약 이 분가량이었습니다. 이 사건의 전모는 지난 수요일 그의 가족이 사건 현장 모습이 찍힌 동영상을 공개해 밝혀졌습니다. 레티샤 제임스 뉴욕주 검찰총장은 이와 관련 지난 사월부터 이번 사건과 관련한 자체 조사를 시작했다며 사건을 은폐하려 한 것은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목요일 밤 아홉 시경 약 백 명의 시위대가 로체스터 경찰서 앞에 모여 프루드 사망 사건의 진상규명을 요구하며 진압경찰과 치열한 공방전을 벌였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한 남성이 나체 상태에서 수갑까지 찬 채 하얀 후드만 걸치고 거리에 내동댕이 쳐진 모습은 인종차별적 이미지의 충격적인 조합처럼 보였다며 이 사건은 또 다른 정치, 사회적 파문을 예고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퀸즈에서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백십오 경찰서 주최로 어려운 주민들을 도왔습니다. 퀸즈 코로나 힐튼 파크에서 백십오 경찰서 주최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여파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사회를 돕고 함께 극복하기 위해 주민들에게 식품과 마스크를 나눠주는 푸드 드라이브 행사가 열렸습니다.
There are clothing drives, there's food drives, there's people handing out literature on test and trace, where you can get tested for free. We have masks to hand out for free.
이 행사에는 백십오 경찰서 후안 두란 서장, 뉴욕 한인 사법 경찰 자문위원회 신근호 고문, 퀸즈 북부 경찰본부 갈렌 프레이슨 대장, 파우스토 피차도 부대장, 뉴욕 한인 사법 경찰 자문위원회 제임스 최 수석 부회장이 함께 자리에 참석했습니다. 후안 두란 백십오 경찰서장은 단체들이 참석하고 도와주어 팬데믹으로 고생하는 어려운 지역 주민들에게 식품을 나누어 줄 수 있게 되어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I got I got a lot of things actually. I got a bag of rice that probably lasts us a good two weeks maybe. Uh, some carrots, turnips. I guess it's the N Y P D that's doing this for the community.
이 푸드 드라이브 행사는 오늘 낮 열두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진행되었으며 주민들의 발길이 끊기지 않았습니다. 연방정부가 이민자를 상대로 생체 정보 수집을 확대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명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국토안보부가 이민자에게 제출을 요구하는 생체 정보의 종류를 확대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면서 요구 대상에 홍채나 음성정보, 디엔에이 샘플 등이 추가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국토안보부는 미국 시민권자가 해외 가족을 불러들이는 경우를 포함해 모든 종류의 이민자에게 생체 정보 제출을 요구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현재는 취업 허가증이나 이민비자 신청자 등 신원조사 대상인 이주자들에게 지문과 사진 제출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켄 쿠치델리 국토안보부 부장관 대행은 새 정책이 시행되면 이민자들이 미국 시민이 될 때까지 조사, 심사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며 신원 도용 예방에도 유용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인권운동가와 시민단체들은 사생활 침해 가능성이 있다며 우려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미국 시민자유연맹은 막대한 게놈지도 수집이 정부의 감시를 용이하게 할 뿐이지 사회를 더 안전하게 하지는 못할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KBTV 뉴스 최명진입니다.
한 여교수가 자신이 원래 백인이지만 오랜 기간 흑인인 척 해왔다고 고백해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김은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조지 워싱턴대 역사학과 제시카 에이 크루그 교수는 최근 자신의 블로그에 글을 올려 자신이 백인임을 고백했습니다. 그는 자신에 대해 북아프리카 출신 흑인, 미국 흑인, 카리브해에 뿌리를 둔 흑인 등으로 친구와 동료들을 속여왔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실제 인종은 백인과 유대인이라고 전했습니다. 크루그 교수는 미국 흑인 역사, 아프리카 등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그가 흑인 행세를 한 이유는 흑인 교수로서 학계의 각종 특혜를 누리려 한 것이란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는 흑인 연구자들의 학회에 가입했고 흑인의 정치, 정체성과 관련한 학술 서적을 출판해 흑인 운동가 해리엇 터프먼 이름을 딴 상의 최종 후보가 되기도 했습니다. 또 이천십이 년 박사 학위를 받은 위스콘신대에서 브라질, 앙골라를 방문하는 해외 연구 장학생으로 선발되기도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인종을 속인 사실을 고백하면서 나는 문화를 이용해 먹는 사람이 아니라 문화 거머리라고 했습니다. 이어 지난 수년간 거짓말을 끝내려고 했지만 겁이 나서 윤리적인 선택을 하지 못했다고 덧붙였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코로나십구 대응 전략을 주도하고 있는 앤서니 파우치 전염병 연구소 소장은 코로나십구 백신이 시월까지 나오는 것은 쉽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파우치 소장은 삼 일 씨엔엔 인터뷰에서 시월까지 코로나십구 백신을 갖게 된다고 상상할 수는 있지만 나는 그렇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앞서 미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이르면 시월 말 코로나십구 백신이 준비될 수 있다며 주 정부들에 이를 배포할 준비를 하라고 통보한 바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현재 백신 후보 물질 세 개에 대한 제삼 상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 상 시험은 약품의 안전성과 효능에 대한 최종 검증 단계입니다. 이 결과는 올 연말에야 나올 전망입니다. 하지만 재선을 앞둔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이 선거일인 십일월 삼 일 전 표를 얻기 위해 아직 안전성 검증이 끝나지 않은 백신을 조기 승인할 수 있다는 우려가 미 정치권과 의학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파우치 소장은 이날 씨디씨가 제시한 시월 말 백신 준비 일정에 대해 십일월이나 십이월 가능성이 있다며 시월 가능성은 어림짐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연구 수석 고문인 맨세피 셸위 박사도 시월 말까지 백신을 맞는 가능성이 매우 낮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지난 칠월부터 시작된 제삼 상 임상시험 기간은 칠 개월 정도여서 이월 말에야 실험이 끝나기 때문에 빨라야 십이월 전후 승인 가능성이 높습니다. 뉴욕시경이 오는 오일부터 칠일까지 이어지는 노동절 연휴 기간 동안 범죄 예방과 치안 확보를 위해 경관들의 순찰을 대폭 강화할 예정입니다. 뉴욕시경은 이번 주말에 브루클린에서 열릴 예정이던 노동절 퍼레이드 등 대규모 행사가 코로나십구 사태로 취소되긴 했으나 시민들의 안전을 위협할 수 있는 시위와 폭력 사건이 발생할 수 우려가 있어 평소보다 더 많은 경관을 투입해 주요 지역을 순찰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뉴욕시 교육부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올 가을 학기부터 야외 수업을 하겠다고 신청해 심사를 거쳐 승인을 받은 학교는 삼백 개 교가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각 학교들이 제출한 야외 수업 계획에 따르면 학생들이 교육을 받는 장소는 현재 학교에서 갖추고 있는 운동장이나 놀이터, 학교 인근 공원, 기타 수업하기 편한 환경을 갖춘 옥외 공간입니다. 엠티에이 측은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 이후 육 개월 동안 전철과 버스 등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승객의 열 명 중 아홉 명이 마스크를 쓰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지만 십오 퍼센트는 마스크를 코 밑이나 심지어는 턱 아래에 걸치고 있어 바이러스 전파를 막지 못하는 잘못 착용하는 경우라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한편 엠티에이 노조 관계자들은 마스크 미착용 승객들의 엄중 단속을 요구하며 위반 시 백 달러의 벌금을 부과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수십만 달러 메디케이드 건강보험 사기로 실형을 선고받은 세인트루이스 지역 한인 치과 의사가 성희롱 혐의로 소송 중인 것으로 밝혀졌으며 김 씨는 수년 동안 메디케이드 건강보험 사기를 벌린 혐의가 인정돼 지난달 십사일 연방법원이 징역 일 년 일 일과 벌금 육십칠만여 달러 지급을 명령했습니다. 김 씨는 지난 이월 공판에서 건강보험 사기 등 세 가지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또 흑인 복면 질식사로 인해 시위가 시작되는 이때 동포분들의 안전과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KBTV 뉴스나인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